카타리나를 하려고 하다가 한 판 꼭 이겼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예, 서포 자이라를 하게 됐네요.
왜들 그리 급한지.
자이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만화재생도 붙어있네. 편의점이 가까이 있겠지 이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아, 잠깐만요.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것을 환영합니다.
와드 좀 사옵시다. 와드 좀 사오고요. 냐냐냐냐냐냐냐냐.
더 가까이 와.
한국 영화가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게 되게 많긴 하죠. 다시 만나지 않기를 니값대로 하시지 <laughs> 않겠죠?
내 뿔은 전쟁은 아니야.
어, 다시 와서 오셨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다시 만나고 싶은 이즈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난 연약한 꽃이란다.
간첩미화? 아, 그리고 요새 맞아요. 간첩물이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음, 많이 나오는데. 추추추 추추추 추추 추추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려면 어떻게 될까?
잭스 정글임? 어, 추추추 몰랐네. 추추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유 나왔던 것도 그건 간첩미화가 아닌가?
나도 어서 보고 싶어.
아, 그 도민준 나오는 게 그거, 아, 그거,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다음 웹툰에도 있잖아요, 그게.
발밑 조심하세요.
예, 맞아. 은밀하게 위대하게. 맞아. 은희, 은희. 아, 맞아. 아, 품절대서님 잘하시는데. 맞아요, 은희.
음, 기대돼.
이렇게 가면 돼요. 때려줄 만큼 때려줬다. <laughs> 그 정도예요.
숲속에는 깜짝 놀랄 것들이 많더라.
오골드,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오골드, 오골드. 다 쳤다. 오골드. 어, 압박을 굉장히 많이 당하는데요.
더 가까이 와.
오골드,
놈들의 틈틈이
오골드. 쭈쭈쭈. 이게 아픈데요? 상대방은 저거 갖고 왔고 저는 이거 다른 거 갖고 왔고요.
발밑 조심하세요.
퍼스트 블러드.
주문도 뚜껑. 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쭈쭈 쭈쭈쭈.
왜들 그리 급한?
쭉쭉쭉 이런, 이런 식으로 식물이 때리게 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식물이 때리게. 평타한대 예, 섞어주는 게 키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눈에 전부는 아니야.
이러면은 딜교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득을 좀 많이 봐주고요. 어, 좋아요. 봇에서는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네요. 아, 진짜 혼자 봐요? 영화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난 연약한 꽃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게이드, 게이드. <laughs> 진짜 리얼, 리얼 짱짱 이득. 이 정도면 이득이죠.
음, 기대된다.
춤추는 고자님 반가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오, 쌍버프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드에서도 킬 나오고.
어떻게
아, 그, 아, 영화가, 아, 데이트는 하는데 영화는 혼자 보고. 어, 되게, 되게 희한한데요? 아, 서로 막, 그, 서로 다른 영화 보고 막 그러는 건가?
숲속에 깜짝 놀랄 것도 많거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영화 보고 나오, 나왔다가 먼저 끝나면 기다려주고. 어. 배터리 갈고 오세요. 예. 갈고 오세요.
다행히 조심하세요.
우리 사이. 냠냠냠냠냠냠냠냠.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야.
이거 아깝, 아깝다.
왜들 그리 급하나?
오케이, 많이 피 많이 빼줬고요. 음,
더 가까이
평타 한 대 치고, 예, 평타를 한 대 치고요. 그 다음에 스킬 샷 넣어주면은 럭스 서포트도 주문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갈고 온 거예요? 아, 갈고 오신 거구나. 어, 그러니까 스킬 샷 많이 맞출 수 있으면은 주문도 독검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상향이 굉장히 많이 돼가지고 템이 그래도 구십 원이나 벌었네요. 백육십 원 총. 뭐 괜찮게 많이 벌었죠. 와드를 탐지로 바꿔줍시다.
숲속엔 깜짝 놀랄 것도 많거든.
그리고 예, 이렇게 마나 포션 하나 챙겨주고요. 요새 그냥 에이피 딜 넣을 수 있는 챔프면은 다 주문 도둑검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룰루라던가 뭐 애니라던가 그런 챔프들, 서포터 챔프 있잖아요. 소나라던가 그런 거면은 주문 도둑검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도란검 갖고 오셨네요.
어디로 가냐? 여기다 용. 용, 용, 용. 용 가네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와드를 박아주나? top으로, 미드로 갔네? 낚임, 낚임.
난 연약한
아, 새우초밥님 오늘 또 오셨네요. 어제 정말 안 좋은 모습 보여, 보여드렸는데
음, 기대돼.
반갑습니다, 초밥님. <laughs> 아, 이거 친구, 친구랑 하다가 카타 서포트 하려다가 이번 판 꼭 이겨야 될 것 같아서. 배치 막판이래요. 그럼 이겨야죠. 배치 막판인데 카타 서포트는 물론 저 자신은 있, 있지만 좀 실험적인 픽이기 때문에 음, 이거 하고 혼자 돌릴 때 또 카타 올
전부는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지션 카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
우리는 봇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다 벌었다. 야, 돈 진짜 자-, 어, 자이라가 돈 벌기 되게 좋구나.
더 가까이
되게 좋네요, 캐릭이. 식물이 때리는 것도 돈이 다 들어오네. 예, 꼬리
잘 조심해.
뚜뚜뚜뚜뚜뚜뚜. 우리 같은데
숲속엔 깜짝 놀랄 것도 많.
학살 중입니다.
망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서 보고 싶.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아우! 야. 암살 실패. 잡는 건데, 아. 아, 아, 그치, 아깝다. 좀 더 신중하게 쏠걸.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모의고사, 아, 내일 모의, 삼월 모의고사라고 했죠, 참. 야, 그분이 날씬하네, 생각보다. 뚱뚱할 줄 알았는데.
왜들 그리 급한지.
뚜뚜뚜뚜뚜뚜뚜뚜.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음, 기대돼.
변형 신종플루는 뭐예요? 아, 진짜 신종플루 제가 한번 걸려봤는데, 하, 진짜, 아, 나 죽는 줄 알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아, 아, 웃겼어요? 잠에서 깨시라고. <laughs> 그렇게 제 의도와는 다르게 해버렸네. 어, 뭐야, 아무도 없네?
연약한 꽃이라.
오케이. 일방적으로 때리기 위해서 스킬 샷을 마구 퍼부었습니다.
음, 기대돼.
어, 뭐야, 뭐야. 조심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야. <laughs> 감사. 저것 때문에 산 것 같진 않지만 뭐 살았네요. 제발! 제발! 고마워.
조심하세요.
고마워. 오케이, 살았고. 핑화 하나 이제 살게요. 이번에 꼭 박아야지, 핑화를. 어, 이거, 이거 조심하세요. 죽진 않을 것 같지만.
재미없지 않아?
그브. 이즈님 템이 많이 떴는데. 어흥! 안, 안 하네요. 닝닝닝닝닝닝닝닝. 요거는 그냥 끝까지 업그레이드 안 하는 걸로 하자. <laughs> 제드가 일 킬을 먹었네요.
왜들 그리 급한지.
킬 먹어서. 와드네. 하나, 둘, 셋.
나도 어서 보고 싶.
쭈쭈쭈쭈쭈. 쭈쭈쭈 잘 피하구만. 아, 백신 안 나오면 진짜 빡치겠당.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아, 저 신종플루 제가 한번 걸려봤는데, 어, 너무 진짜 힘들더라고요, 몸이. 그렇게 힘들, 힘들 수가 없었어.
왜들 그리 급한지.
카타리나 르블랑 상대요. 그러니까 W, 그러니까 Q 맞추고 W로 터트리는 식으로 딜교를 아마 할 거예요.
숲속에 깜짝 놀랄 것들이 많.
W 쓸 때 순보로 따라서 르블랑 위치로 가주시면은 굉장히 큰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딜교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발밑 조심하세요.
그런 식으로 딜교가 좋기도 하고요. 이거 쫄지 마시고 상대가 스킬을 퍼부어서 저한테 데미지를 주면은 똑같이 스킬을 퍼부어서 그에 당하는, 그에 당하는 데미지 입힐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어? 잡혔는데? 어?
눈에 보이는 전
Q 맞췄으면 잡았는데 Q를, Q가 빗나갔네요. 어, 잡았다. 이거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헐, 실망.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실망.
아군이 당했습니다.
롤님 너무 빨리 썼어. 미드 자이라 옛날에 처음에 나왔을 때 봤죠? 처음에 나왔을
씨앗에서 뿌리가 내려요.
때. 그때 말고는 뭐 요새는 카타만 하느냐고?
기대된
해본 적이 없네요. 닝닝닝닝닝닝닝.
너무 연약한
야, 저 친구 믿고 오는 것 같은데. 쭈쭈쭈 쭈쭈쭈.
더 가까이
Q 데미지가 좋아요. 원, 투, 오케이. 좋아 좋아. 예, 카타 좀 여러가지 카타로 할 수 있는 여러가지를 한번 파보고 있어요.
기대된다.
카타로 공을 딱 닝닝닝닝. 보 구십일 개, 구십오 개.
눈에 보이는 전부는 아니라.
룰루님이 많이 크고 있긴 하고요. 그분님이 굉장히 힘들어하네요. 이즈님에 비해서 완전 봇은 터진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왜들 그리 급한지.
터진 수준이고, 타진이 있으니까 제드가 와도 아마 암살이 힘들 거예요.
깜짝 놀란 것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nice play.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어, 나이스. 야, 나이스 플레이다. 야쏘 너프 먹었는데, 오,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어디
이번에 되게 잘했네요. 제 팬 모두가 잘해가지고. 이즈님이 무빙이 진짜 좋았죠. 이즈님 죽을 줄 알았는데 산 게 되게 신기하네요.
발목 조심하.
조마마님이 빠, 빠, 발라버려. 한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내가 깼다.
나도 어서 보고 싶.
아, 저 도와줘야 되는데. 란딜님, 어, 안 주무시고 뭐해요? 또, 또 오셨네. 아, 도망갈게요. 리산드라 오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더 가까이.
보니깐요. 와, 그냥 무시하고 깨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렐리아 무섭, 무섭다 진짜. 저만 있으면은 문도가 위험할 것 같은데요?
미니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샷. 태워죽임. 이천오백 원이네. 어, 되게 비싸네요, 저거. 신발 업그레이드 해주고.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에이디 카타는 해본 적이 없어요. 여기 엠엠알이요? 엠엠알은 제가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플레 한 삼 정도 만날 것 같네요. 제가 플레 오, 오인데 플레 삼 정도 것 같아요.
또 가까이 와.
학살 중입니다.
저 빼고 나머지가 다 전 시즌 다이아였거든요. 근데 에이디 카타가 궁댐 빼고는 기댈 게 없어서 저도 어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옹이
기대된다.
이거부터 올릴까? 이거부터 올리는 게 낫겠지? 욕을 안 먹겠지? 쟤네가 왜 미드를 갔을까? <laughs> 룰루님 약 올리네.
잘 조심.
<laughs> 약 올렸어.
난 연약한 꽃이란.
뚜뚜뚜뚜뚜뚜뚜. 더블유 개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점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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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쨌든 잡았으니까. 이거 가야겠다. 헉, 헉.
아군이 당했습니다.
봇도 밀고요. top은 서로 운명의 맞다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는, 봇은 이 차까지 밀었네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그분님이 아직 뭐 템이 안 나와가지고 이거 뭐 괜찮을 것 같아요. 탈진 on이거든요. 이제 제드가 암살 같은 거 하러 들어오면은 제가 탈진을 걸어주면은 얘네 조합이 돌진 조합이잖아요. 이렐리아, 제드, 렝가 같은 돌진 조합이라 돌진 조합에는 자이라 같은 챔프가 카운터성 챔프예요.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돌아, 돌진하러 왔을 때 어, 올가미 덩, 덩굴과 휘감는 뿌리로 상대의 그런 스킬 샷을 막아주면은 상대가 굉장히 좀 난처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거기다 탈진까지 걸어주면 더욱더요. 에이디 카타요? 아, 에이디 카타는 제 서포트 카타까지는 해보겠는데 에이디 카타는 어, 굉장히
나 어서 보고 싶어.
무섭네요. 일로와봐. 일로, 일로와봐, 일로와봐. 쭈쭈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이런.
얼마나 똑똑한가 보자.
자식, 눈치는 빠르구먼. <laughs> 눈치 빠르시네, 저분. 오케이.
왜 그리 급한?
어, 절로 도망가시겠다. 면, 제가 일로 쫓아가죠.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 평타로 먹었어.
전부는 아니.
어, 잡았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이 진짜 세긴 센가봐요. 근데 그 라인전을 버티기 좋나요? 그게 조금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라인전이 되게 힘들 것 같아가지고. 똑같이 피바르기 그런 거 하는 건가? 편은 잘 되겠다.
어디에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뉴뉴뉴뉴뉴 뉴뉴뉴 게임이 이렇게도 터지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쭈쭈쭈쭈쭈쭈쭈. 뿅. 오지마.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무대 피바? 무대요?
내 공격을 피할 자 누구니?
어, 그 정도 템이면은 에이디 사이온도 캐리 가능하지 않을까요? <laughs> 갑자기 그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 템이면 어, 모데 피바 스택틱 정도면
발미 조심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롤루 원딜에도 캐리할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일까요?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시에서 소리가 나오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더블 킬. 뉴뉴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내가 잡았다. 어, 뭐야, 조냐가 나왔었네.
난 연약한 꽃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스턴 먹이고 평타 평평평 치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짱 무서울 것 같아. 쭈쭈쭈.
땅 밑에 뭐가 숨어?
근데 마관을 하나도 안 가면 딜이 안 박힐 것 같아요. 마관을 그 공허 같은 거 좀 섞어주는 게 좋겠죠. 에이디 턴 가더라도.
학살 중입니다.
네, 공허 같은 거 섞어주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쭈쭈쭈쭈쭈. 아까도 이러다가 진판이 있었던 것 같은데.
더 가까이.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던지나요?
왜들 그리 급해?
하나요? 칼질 칼질. 오지마 오지망.
눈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지망.
아니.
더블 킬.
오지망. 오지망. 여기 있니?
발미 조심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가지마. 어디 가려 그래. 이천 원 있네요. 집 가야지. 이번엔 <laughs> 이건 방심, 방심하지 않겠다. 집을 가고요. 집 가서 리안드리 고통 사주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이렇게 와, 한 번에 이 템이 뜨네요.
숲속엔 깜짝 놀랄 것도 많거든.
것 같아요. 그리고 뉴뉴뉴뉴뉴뉴뉴뉴뉴뉴뉴 뉴뉴뉴뉴뉴. 요게 진짜 앞으로 리안드리 고통. 자, 돈 얼마 벌었니? 천 원 넘게 벌었네요. 이십 분인데 천 원 넘게 벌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천 원 넘게 벌었고, 그 다음 템을 뭘로 갈까? 공허 지팡이나 뭐 그런 거 하면 되게 좋겠다.
난 니네 진짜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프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triple kill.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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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가까이
뭔가 스킬을 못 써준 것 같지만, 예, 새우초밥님 고생하셨어요. 다음번에 또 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요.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쭈쭈쭈 쭈쭈쭈 쭈쭈루쭈쭈쭈쭈쭈. 맞아, 올 에이디라도 문도는 요걸 가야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령 형상을. 가는 거랑 안 가는 거랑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쭈쭈 쭈쭈쭈 쭈쭈쭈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아.
씨앗에서 소리가 나오네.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조각다리야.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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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깜짝 놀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촤촤촤, 촤. 닌겐, 닌겐. 닌겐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을 순 없어 나는.
재미없지 않아?
쭈쭈 쭈쭈쭈 쭈쭈쭈. 야우. 예, 힐링이 저 이겼습니다. 드디어 이겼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죽었네. 자식. 잡고 싶었구나. 촥. 잡고 싶었구나. 잡아야지.
전장의 지배자.
전쟁의 지배자. 템을 뭐 갈까요? 공허를 올리는 게 좋겠네요. 딜을 더 늘릴 필요가 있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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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일라이?
제압되었습니다.
라일라이 가자. 극슬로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쭈쭈쭈쭈쭈쭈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걸어서 삼천만리. 미니언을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야, 이 미니언 어떻게 막어, 이거를? 얘들아, 부금 깔아줄게. 이거 막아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았지? 뚜루루뚜뚜뚜 뚜두두뚜뚜뚜뚜 뚜루뚜뚜뚜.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승리!